오늘 이 새벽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여호수아 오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여호수아 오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 말씀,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합니다. 요단 서쪽의 아모리 사람의 모든 왕들과 해변의 가나안 사람의 모든 왕들이 여호와께서 요단 물을 이스라엘 자손들 앞에서 말리시고 우리를 건너게 하셨음을 듣고 마음이 녹았고 이스라엘 자손들 때문에 정신을 잃었더라.
그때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너는 오늘 주를 칼을 만들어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할례를 행하라.
여호수아가 부싯돌로 칼을 만들어 할례산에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할례를 행하니라.
여호수아가 할례를 행하여 이르되 애굽에서 나온 모든 백성은 다 모든 백성이 애굽에서 나오고 다 위하여
그 나온 백성은 다 할례를 받았으나 다만 애굽에서 나온 후 광야길에서 난 자는 할례를 받지 못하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와의 제사를 섬기지 아니하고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하였다. 그들의 조상이 맹세하여 그들이 그들이 보지 못하게 하였는데 그들은 바로 가지고 자기 백성들이 삼 년 동안 광야에서 흘렸고
그들의 대를 잇게 하신 이 자손에게 여호수아가 할례를 행하였으니 길에서는 그들에게 할례를 행하지 못하였으므로 할례 없는 자가 되었음이었더라.
또 그 모든 백성에게 할례 행하기를 말씀해 모세는 그들이 각 뜻을 보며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내가 오늘 애굽의 수치를 너희에게서 떠나가게 하였다 하셨으므로 그곳 이름을 오늘까지 길갈이라 하느니라. 아멘. 좋은 아침입니다. 우리는 지난 새벽에 요단강을 마른 땅으로 건넌 이스라엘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이들이 마른 땅으로 건널 수 있었던 것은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의 희생으로 말미암았다고 했습니다. 이는 곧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죽음과 부활로 말미암아 우리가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지는 것에 대한 예표라고 했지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을 정복할 군사로 부름받은 사람들입니다. 다시 말해 전쟁 중이라는 사실이죠. 요단강이라는 거대한 물로 된 성벽을 보기 좋게 무너뜨린 것이지요. 이스라엘의 기세가 어떠했겠습니까? 아마 하늘을 찌를 듯 했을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하심을 친히 눈으로 보았으니까요. 전쟁은 기싸움이라고 했습니다. 이 일로 가나안의 왕들은 완전히 기가 꺾여 있고 이스라엘은 기가 살아있지요. 여러분 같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이 기세를 살려 밀어붙여야 하지 않을까요? 저 같으면 그렇게 했을 텐데 하나님은 오히려 그와는 정반대의 방법을 쓰시네요. 오히려 그들의 전력을 무력화시키는 할례를 명하십니다. 오늘은 하나님 행하신 할례 속에 담긴 참 의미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절과 삼 절 같이 봅니다. 그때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너는 부싯돌로 칼을 만들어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다시 할례를 행하라 하시매 여호수아가 부싯돌로 칼을 만들어 할례산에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할례를 행하니라. 이게 웬일입니까? 칼을 만들어 적을 쳐야 되는데 오히려 자신의 몸을 베네요. 이스라엘의 상황을 우리 한번 살펴보십시다. 거대한 적을 코앞에 두고 그것도 적진인 가나안에 발을 들여놓았지요. 끊어져 벽이 되었던 요단강 물은 도로 원래대로 흘러 범람했고요. 앞에는 적들이, 뒤에는 요단강이 막고 있네요. 거기에다가 이스라엘은 기가 올라있고 적들은 쫄아있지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일생일대의 기회를 날려버릴 뿐만 아니라 오히려 위기를 자초하네요. 할례를 명함으로 스스로 전력을 상, 무력화시켜버리잖아요. 할례는 무엇인지는 여러분 잘 아실 겁니다. 남자 생식기 끝을 잘라내는 것이지요. 요즘같이 의료 장비가 좋은 것도 아니고 좋은 약을 가진 것도 아니지요. 사십 년 광야를 지나온 그들에게 변변한 게 뭐가 있었겠습니까? 오늘 본문을 보면 부싯돌로 칼을 만들라고 하네요. 이거 생사람 잡는 것 아닙니까? 할례를 하고 나면 적어도 삼 일은 꼼짝도 못하고 제대로 걷지도 못하지요. 삼 일 뿐이겠습니까? 아마 일주일은 정상적인 생활이 힘들지 않겠습니까? 할례 한번 잘못했다가 한 성읍 전체가 전멸당한 이야기가 성경에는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 한번 볼까요? 창세기 삼십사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칠 절입니다. 성문으로 출입하는 모든 자가 하몰과 그의 아들 세겜의 말을 듣고 성문으로 출입하는 그 모든 남자가 할례를 받으니라. 제삼 일에 아직 그들이 아파할 때 야곱의 두 아들 디나의 오라버니 시므온과 레위가 각기 칼을 가지고 가서 몰래 그 성읍을 기습하여 그 모든 남자를 죽이고 칼로 하몰과 그의 아들 세겜을 죽이고 디나를 세겜의 집에서 데려오고 야곱의 여러 아들이 그 시체 있는 성읍으로 가서 노략하였으니 이는 그들이 그들의 누이를 더럽힌 까닭이라.
야곱의 딸 디나가 가나안 사람 세겜에게 강간을 당하지요. 그때 그의 오라버니 둘이 그들을 속여 할례를 행하게 하고 그 틈을 타 그 성읍의 모든 남자를 전멸시켜버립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런 자기 조상들의 역사를 모를 리가 없지요. 그런데도 하나님의 명령 앞 이들은 온전히 순종하며 할례를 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모든 남자들에게 할례부터 시킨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 첫째는 할례는 하나님의 백성된 언약의 증표였기 때문입니다. 할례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맺은 언약의 표였지요. 이 속에 담긴 의미는 네 힘으로는 더 이상 자식을 낳을 수 없다는 죽음의 선언입니다. 아브라함은 구십구 세에 할례를 행함으로 죽음을 선언하지요. 그리고 그의 아내 또한 경수가 끊어진 지 오래된 상태, 더 이상 자녀를 생산할 수 없는 영적 할례인, 즉 죽은 상태지요. 그런데 할례로 죽은 그들에게서 언약의 아들 이삭이 태어납니다. 이 말은 이삭은 육체를 따라 난 아들이 아닌 하나님의 언약, 즉 약속을 따라 낳은 아들이라는 것을 뜻하지요. 갈라디아 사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입니다. 기록된 바 아브라함에게 두 아들이 있으니 하나는 여종에게서 하나는 자유 있는 여자에게서 낳다 하였으며 여종에게서는 육체를 따라 낳고 자유 있는 여자에게서는 약속으로 말미암았느니라. 할례 언약 속에는 복음의 비밀을 담고 있습니다. 바로 그리스도가 죽음으로 약속의 아들, 교회, 바로 우리 성도들이 태어남을 보여주는 하나의 표징이지요. 자, 그런 것을 보면은 성경의 이야기는 어디를 보나 우리 요단강을 건너는 그 사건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을 이야기했죠. 할례도 똑같습니다. 성경은 어디를 보나 같은 이야기입니다. 우리의 구원이 어떻게 완성되어지는가? 구원은 반드시 죽음이 전제되고 그 이후에 새롭게 살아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이야기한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또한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음으로 우리에게서 그리스도의 열매인 바로 성령의 열매를 맺는다는 뜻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우리가 받아야 할 참된 할례에 대해 사도 바울은 로마서 이 장 이십팔 절과 이십구 절에 이렇게 설명합니다.
무릇 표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 아니요 표면적 육신의 할례가 할례가 아니니라. 오직 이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며 할례는 마음에 할지니 영에 있고 율법 조문에 있지 아니한 것이라. 그 칭찬이 사람에게서가 아니요 다만 하나님께서니라. 성도에게 있어 마음의 할례는 결국 매일매일 자기 죽음에 대한 선언입니다. 오직 은혜 안에 머무는 삶, 이것을 말하지요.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할례를 명한 것은 이 전쟁은 너희의 힘과 능력으로 싸우는 싸움이 아니라는 뜻입니다. 오히려 자기를 부인하고 힘을 뺄수록 승리하는 참으로 이상한 싸움이지요. 이는 성도들에게 승리 비결을 보여주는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의 싸움은 움켜쥐는 싸움이 아닌 손을 펴야 이기는 싸움이지요. 대표적인 사람이 야곱의 일생을 통해 보여주잖아요. 쟁취해야 이기는 싸움이 아닌 포기해야 이기는 싸움이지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나는 날마다 죽노라, 끊임없이 자기를 포기하는 싸움을 싸웠지요. 높은 곳으로 올라가는 고지전이 아닌 낮은 곳으로 내려가는 저지전이지요. 우리 한번 살펴보십시다. 이 시대 교회들이 전부 높은 곳으로 어떻게든 크게 많게 전부 리더가 돼야 되고 전부 최고가 돼야 되고, 성경과는 정반대로 가지 않나요? 성경은 사, 싸워야, 살아야 이기는 싸움이 아닌 죽어야 이기는 싸움입니다. 짓밟아야 이기는 싸움이 아닌 짓밟혀야 이기는 싸움. 세상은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그런 바보들의 싸움입니다. 이것을 사도 바울은 믿음의 선한 싸움이라고 불렀지요. 여러분은 지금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는 하나님의 군사인가요? 아니면 하나님의 나라를 가로막는 가나안 군사인가요? 두 번째 할례를 시킨 이유는 그들을 거룩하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구 절 같이 봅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내가 오늘 애굽의 수치를 너희에게서 떠나가게 하였다 하셨으므로 그곳 이름을 오늘까지 길갈이라 하느니라. 길갈이라는 말의 뜻은 굴러가다입니다. 애굽의 수치를 너희에게서 떠나가게 하셨다.
그렇다면 애굽의 수치가 무엇을 말할까요? 대표적인 애굽의 수치는 바로 완고함, 곧 불순종을 말합니다. 애굽의 바로 왕이 그랬지요. 아홉 번씩이나 마음을 더욱 완악하게 했습니다. 그곳에 살았던 이스라엘 백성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 완고함과 불순종으로 인해 광야 사십 년을 방황하며 죽어가지 않았습니까? 약속의 땅에서의 삶은 애굽의 삶의 방식으로는 도저히 살 수 없는 그런 곳이지요. 신명기 십일 장 십일 절에서 십사 절입니다. 너희가 건너가서 차지할 땅은 산과 골짜기가 있어서 하늘에서 내리는 비를 흡수하는 땅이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돌보아 주시는 땅이라. 연초부터 연말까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눈이 항상 그 위에 있느니라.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하는 내 명령을 너희가 만일 청종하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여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섬기면 여호와께서 너희의 땅에 이른 비 늦은 비를 적당한 때에 내리시리니 너희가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을 얻을 것이요. 하나님의 나라인 약속의 땅은 오직 순종으로만이 살 수 있는 곳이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하늘의 비가 없이는 풀 한 포기 나무 한 그루 자라기 힘든 땅이지요. 그런데 비만 적당히 내리면 그 어느 땅보다 비옥한 땅이 가나안 땅입니다. 이 비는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기만 하면 하나님께서 하늘로부터 이른 비와 늦은 비를 적당하게 주신다고 말하네요. 영적으로 이 비는 곧 영혼을 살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말하지요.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는 거잖아요. 혹시 우리 가운데 애굽의 수치는 없습니까? 열 가지 재앙과 광야 사십 년을 돌게 하는 자기 고집과 불순종 말이지. 여러분의 삶을 한번 곰곰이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나는 이른 비, 늦은 비를 흡수하는 부드러운 옥토인지 말이지요. 곧 말씀을 듣고 내가 바뀌는지 아니면은 말씀을 듣고 나를 변명하는지 말이지. 두 번째 애굽의 수치는 애굽의 종노릇 한 것을 말합니다. 이스라엘은 분명 자유인으로 애굽에 내려갔지요. 우리가 잘 알잖아요. 아들 야곱의 아들 요셉이 애굽의 총리였을 때, 그때 아주 의기양양하게 자유인으로 내려갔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언제부터인가 애굽에서 노예가 되어 버렸지요.
여러분, 이는 곧 아담, 곧 인류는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만물의 영장으로 자유인으로 창조되었습니다. 그런데 언제부터인가 죄의 종이 되어 마귀의 종노릇하고 있음을 이렇게 보여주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할례를 받고 애굽의 노예에서 하나님의 신민이 되었음을 선포한 곳이 바로 이 길갈입니다. 길갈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할례를 받은 곳입니다. 그곳에 자기들의 옛사람인 양피를 할례산에 묻지요. 그리고 그들은 그곳에서 다시 하나님의 언약 백성임을 선포하고 애굽의 수치, 곧 불순종과 고집, 죄의 종으로 살던 옛사람들을 과감히 킥오프 해버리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길갈은 어디입니까? 길갈을 멀리서 찾지 마십시오. 바로 오늘의 걸음걸음, 순간순간이 욕심의 옛사람을 벗고 성령의 새 사람을 입는, 참으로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주신 하늘의 자유와 하늘의 평강을 누리는 오늘 여러분의 삶이 길갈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같이 기도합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분명 주께서는 십자가와 부활의 능력으로 우리를 자유인 삼으셨고 우리를 아버지 하나님 길갈에 세운 줄 믿습니다. 우리에게 있는 아직까지 옛것들, 애굽의 수치는 없습니까? 아버지 하나님, 고집과 아집과 내 생각과 아버지 하나님 여전히 죄에 매여 종노릇하는 이런 것들이 있다면은 이 시간 우리 자신을 아버지 하나님 십자가 앞에 내려놓고 주님 앞에 섬으로 말미암아 옛것들을 과감히 굴러내버리는, 던져버리는 아버지 하나님, 이 새벽이 길갈이 되게 하시고 오늘 하루가 길갈이 됨으로 말미암아 이곳에 아버지 하나님 아들됨의 열두 돌을 세우는, 그리하여 그리스도의 영광만 드러나는 그리스도의 자녀임을 선포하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